네, 라이트쎈 수학1의 985번 연습 문제입니다. 자, SN이 3n제곱 마이너스 n인데요. 여기서 AN이 5보다 크고 30과 같거나 작은 이런 n은 몇 개가 되는가라는 거거든요. 첫째 항부터 성립한다 했으니까 S1이 A1이랑 같아요. 근데 n에다 1 넣어보면 2밖에 안 되는군요. 그러니까 아, 얘는 첫 번째 항은 일단 안 되는 걸 알 수가 있고 두 번째 항부터는 성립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일반항 AN을 찾으려면 SN에서 SN-1을 빼서 구할 수 있죠. 그러면 3n제곱 마이너스 n에서 SN-1, 3n-1제곱에 n-1을 빼서 구하면 AN이 나오게 되겠네요. 자, 3n제곱과 마이너스 n 요건 다 없어지는 것 같고요. 여기에 가운데가 마이너스 2n인데 앞에 3이 있으니까 마이너스 6n. 근데 빼야 되니까 플러스 6n이 되겠습니다. 여기 상수가 1이었는데요. 1 그리고 3 곱해서 마이너스 3이 됐죠. 그리고 마이너스 n 마이너스 n 이건 없어졌는데 여기가 지금 플러스 1인 상태거든요. 근데 빼야 되니까 결국 이렇게 되겠습니다. 아, 일반항 AN은 6n 마이너스 4였구나. 근데 이게 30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된다며. 그치? 근데 n에다가 5를 넣으면 n에 5를 넣었을 때 30보다 작은 거 맞죠? N에다 6을 넣으면요, 30보다 커집니다. 아, 6은 안 되고 5까지 가능합니다. 자, 근데 아까 첫 번째 항 안 된다 했잖아. 따라서 2, 3, 4, 5 n이 가능한 것은 총 4개가 되겠습니다.